됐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내가 할 거.
나 하나만 물고.
아니, 내가 가.
고마워 얘들아.
됐다.
자, 선물. 선물 줘, 이제 선물.
엄마 선물.
선물.
선물 뭐야?
준비했어? 어, 준비했나봐, 제니가.
제니 엄마 선물 준비했어?
어.
엄마 선물. 엄마 생일 선물 빨리 줘. 엄마 뭐 생일 선물 뭐 준비했어?
엄마.
뭐야?
백 원이야?
백 원이야? 너 돈 만 원 이상 모았잖아. 어.
그걸로 나중에 어, 어 그거 엄마 장갑 다 모으면 어, 또 사줄 거야.
어. 어, 고마워. 만 구천 원 모아서 사줘. 아이 착해.
가자.
나만 나만 준비했어? 선물을?
아빠?
아, 아빠는?
아빠 지금 선물 지금 오고 있어.
오고 있대.
킹크랩. 레아는? 아빠는 킹크랩.
알았어.
샀지.
킹, 킹크랩 인정.
엄마 카드로 샀어. 엄마의 생일을 축하하며 내가 짠 하면 다 같이 어, Happy birthday to you, 아니 Happy birthday 엄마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김유리라고 하자.
하나 둘 셋. Happy birthday
김유리.
<laughs> 고마워.